먼저 대구 경북 통합 신공항 공항도시 및 배후지역 개발과 관련하여 질문하겠습니다. 통합 신공항의 조기 정착을 위해서는 신공항이 건설되는 의성과 항공물류 관련 산업 및 주거, 상업, 교육 인프라를 보유한 구미 지역을 연계하여 동시에 개발하는 방향으로 경북도의 역량을 집결할 필요가 있다고, 필요가 있다고 판단되는데, 이에 대한 도지사의 입장은 무엇이며 공항도시 및 배후지역 개발에 대한 경북도의 대책은 무엇인지 구체적인 답변 바랍니다.
먼저 대구 경북 공항도시와 배후지역 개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좋은 지적을 해주셨습니다. 단순히 공항만 옮기는 거라면 시작도 안 했을 겁니다. 군위까지 대구로 떼어주면서 공항 유치를 했던 이유는 대구 경북의 성장판을 바꾸고 대한민국 균형 발전을 위한 새로운 성장축을 세우기 위한 것입니다. 공항을 중심으로 배후 도시를 잇는 열 개의 도로 철도 노선 사백삼십이 킬로미터가 계획되어 있지만 그중 우선 과제로 북구미 아이씨에서 군위 제이씨를 잇는 고속도로의 예타 면제를 추진하고 구미 산단과 신공항을 잇는 철도 노선 신설을 우선 추진할 것입니다. 의성도 구미처럼 산업도시로 키우고 항공 물류 기능을 강화하여 스스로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의성에는 이미 백만 평 규모의 부지에 항공물류단지, 항공산업클러스터, 농식품 산업클러스터, 모빌리티 특화 도시를 만드는 계획을 수립하여 추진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농식품 산업입니다. 의성과 구미가 하나로 연결된 경제도시가 되기 위해서는 항공물류단지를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대규모 저온 저장시설이 완비된 신선식품 전문 물류단지를 우선 추진하고 아이씨티 기반 통합물류센터를 만들어 구미 산업단지에서 생산되는 반도체 무선통신기기를 포함한 첨단 제품을 위한 특화 물류 서비스도 제공할 계획입니다. 공항 건설을 계기로 구미와 의성이 함께 발전하면서 우리 경북의 미래를 견인하는 도시가 되도록 이끌어 나가겠습니다.
다음으로 경북도 조정기능 강화와 이십이 개 시군 간 협력 추진 관련하여 질문하겠습니다. 첫째, 지방자치법에 따라 시군 및 자치구 간 분쟁이나 합의가 이루어지지 아니한 사항에 대하여 관계 지자체장이 조정을 요청하면 시도지사는 조정할 수 있는 권한을 갖고 있습니다. 향후 경북도가 광역 단위의 사무적, 체계적 사-, 수행과 시군 간 이해 절충을 위한 조정 기능을 강화하고 적극 행사해야 한다고 판단되는데, 이에 대한 의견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도지사를 위원장으로 하고 관할 시장 군수를 위원으로 하는 도와 시군 간 협의체를 구성하여 정기적으로 운영한다면 도정 발전 방향을 전달하며 상호 이해와 협력을 높이는 데 주요한 방안이 될 것이라 판단되는데, 도지사께서는 도와 시군 간 협의체 구성에 대한 의지가 있으신지 답변 바랍니다. 셋째, 국과장에서 실무진까지 경북도와 시군의 상호 일 대일 인사교류를 도내 전역으로 확대하여 도 시군 간 결속력을 강화해 경쟁력을 높여야 한다고 판단되는데, 도지사께서는 도와 시군 간 인사교류 확대로 도정협력 강화를 추진할 방안에 대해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경북도 조정기능 강화와 시군 협력 추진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도의원들과 함께 시군 일을 내 일처럼 그렇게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저는 절대 시군 일을 자기들 일이라 생각 안 합니다. 그래서 내 일처럼 요번에 수해 났을 때도 현장에 계속 살았습니다. 내가 먼저 해보자고 제안도 많이 했고, 그렇기 때문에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원룸촌 등 도심 빈집 문제 해결 방안 및 사회안전망 구축과 관련하여 질문하겠습니다. 첫째, 도심 원룸의 경우 건축법상 단독주택으로 분류가 되는데 일반적으로 한 동에 열다섯 호 정도의 작은 독립 거주 공간이 구성되어 있으며 그중 절반 정도가 비어있다 해도 통계상 빈집으로 계산되지 않는 실정입니다. 경북도는 이십이 개 시군과 연구기관, 민간 전문가가 참여하여 정확한 실태조사와 도심 빈집 관리 방안이 필요할 것이며, 아울러 도심 내 빈집들을 활용해 어린이 도서관, 어르신 쉼터, 공동육아방 등 공익적 목적의 빈집 활용 방안에 대한 심도 있는 검토가 필요하다고 본 의원은 판단되는데, 이에 대한 도지사의 입장과 경북도의 도심 빈집 활용 대책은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빈집 증가와 더불어 일 인 가구 비율 및 주거 침입 범죄율이 증가하고 있는 상황에서 원룸촌 등 일 인 가구 밀집 지역을 중심으로 한 범죄 예방 대책 및 치안 사각지대 해소 방안에 대해 답변 바랍니다. 또한 강력범죄는 국가가, 생활안전은 자치경찰이 담당하는 형태의 자치경찰제 도입 삼 년차를 맞아 도의, 도내 사회안전망 구축을 위한 경북도, 경북자치경찰위원회, 경북경찰청 간 연계협력 방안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원룸촌 등 도심 빈집 문제 해결 방안에 대해 질문해 주셨습니다. 많은 관심을 갖고 질문해 주신 원룸촌 등 도심 빈집 활용 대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빈집 정비 활용 사업의 활성화를 위해 매입, 임대 가능한 빈집을 적극 발굴.
어린이 도서관, 공동육아방, 마을 쉼터 등의 공익적 목적으로 활용하여 도내 주거환경 개선 및 도시기능 회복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원룸촌 등 일 인 가구 밀집 지역을 중심으로 한 범죄 예방 대책과 사회안전망 구축을 위한 경북도, 경북자치경찰위원회, 경북경찰청 간 연계협력 방안에 대해 질문하셨습니다. 도청, 도경찰청, 도교육청, 소방본부까지 아우르는 경북자치경찰 실무협의회를 운영해서 국가경찰과 자치경찰 사무의 원활한 수행을 위한 협력과 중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주민들의 다양한 치안 수요를 정책에 반영하기 위해 시군청, 지역경찰서 등과 협업으로 현장 중심의 문제 해결에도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임종식 교육감께 경상북도 교육청 재정 운영의 효율성 관련하여 질문하겠습니다. 첫째, 교육청 재정이 증가함에 따라 내부의 자정작용을 강화하여 예산 낭비를 막고 예산 집행 과정의 내실화를 기할 수 있는 특단의 대책 마련이 필요할 것으로 판단하는데 이에 대해 구체적으로 답변 바랍니다. 둘째, 지자체와 교육청 양자가 재원을 공동 편성 집행할 수 있는 공동사업비 제도 도입을 통해 지방교육 재정의 효율성을 높이고 교육 분야에 대한 지자체와 교육청의 역할 확대 및 재정 책임성을 강화해 나가야 한다고 본 의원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도교육청이 경북도와 공동사업비 제도의 도입에 대한 선제적 논의가 필요하다고 판단하는데 이에 대한 교육감의 입장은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답변 바랍니다.
경북의 학령 인구 감소에 대비하여 늘봄 학교 등 돌봄 환경을 개선하고 있으며 부모님을 따라서 떠나는 초등학생은 어쩔 수가 없지만 경북의 고등학교에는 타시도 학생들이 대거 유입되고 있으며 내년부터는 해외 우수 유학생 유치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교육 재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최근 몇 년간은 지방교육 재정 규모가 지속적으로 증가하였으나 올해 세수 악화로 인하여 내년도에는 대폭적인 교부금 감소가 예측되어 그동안 마련한 재정 안정화 기금을 투입할 예정입니다. 앞으로 대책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첫째, 경북교육청의 재정이 건전하고 효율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자체 투자 심사 기능을 강화하기 위해 지난 유월에 경상북도 교육청 재정투자사업 심사 지침을 제정하고 칠월부터 시행하고 있습니다. 둘째, 예산 편성 단계부터 사업의 적정성을 검토하고 유사 중복 사업을 방지하기 위해 티에프팀을 운영하는 등 교육재정 운영의 효율성을 강화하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셋째, 주요 재정 사업에 대해 사후 평가를 실시하고 차기 예산에 반영하여 교육재정 효율성 제고를 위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지방자치단체와 교육청 공동사업비 제도 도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교육청은 지방자치단체와 협력하여 이천십팔 년부터 돌봄 사업인 굿센스 사업을 공동으로 추진하고 있으며 온 마을이 함께 미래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팔 개 시군과 미래교육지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학교 부지를 지역과 함께 활용하는 방안으로 학교 복합시설 사업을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최근 교육부 학교 복합시설 공모 사업에 포항 효자중학교 외에 총 칠 건의 사업을 신청하였으며 그 밖에도 급식비, 도서관 신증축 등 다양한 공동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며 향후 지자체와 교육행정협의회 등을 통해서 공동사업을 추가로 발굴해서 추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